여성분들이 폭발적으로 다리를 뒤로 뺐다가 폭발적으로 당기는 동작들이 좀 어려워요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쉽게 하자고 하면 굳이 양발로 안 하고요. 이렇게 해도 돼요.
쉽게 해주세요.
자, 그대로 하나, 둘, 셋. 내려갔다가 밀고 들고 하나, 둘, 점프. 이렇게 하시면은 뭐 속도는 느리지만 또 약간 이 근력이 약하신 분들이 하실 수 있죠.
네.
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
네.
자, 준비. 앞에 보시고, 자, 구분 동작 하나, 손 바닥. 그러니 한 발 뒤로 빼고 한 발만 뒤로 빼세요.
손바닥,
그렇죠.
반발 뒤로 빼고.
다른 발 뒤로 빼고 여기서 이제 플랭크 포지션. 자, 무릎 대고, 자, 그대로 팔꿈치 안 벌리고 이렇게 팔꿈, 예, 이렇게, 예, 그대로 푸시 다운.
아, 이렇게요?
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상체만 이렇게 허리만 들어버리지 말고 무릎 댄 상태잖아요.
이렇게. 네. 네.
그래서 상체랑 허벅지까지 같이 밀어주세요. 그렇죠. 예, 그리고 무릎 들고 발 한쪽 손 옆으로, 손 옆까지.
이렇게요? 네. 손 옆으로,
그렇죠. 다시 반대쪽 손 옆까지
손 옆까지.
그대로 수직 점프. 그렇죠. 요렇게.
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예, 요렇게.
네.
그리고 이제 뭐 상체 근력이 또 너무 없으시면 푸시업도 빼도 돼요. 아, 뭐 이렇게도 해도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점프까지.